육사 있어요? 아,
어, 저 육자 없어요. 어, 나이스.
육차 없으세요? 카이저님?
네, 저 없어요. 저 없어요. 없어요. 없어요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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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잠깐만요.
다, 다 날, 다 날렸어요.
박았어요, 박았어.
네, 이미 다 날렸어요. 그 릴레이 탈출해가지고.
아. 아, 있는 줄 알았네.
천천히 한번 해봐요.
내려오자마자 극딜 박을게요.
고고고.
딜 멈출게요. 여기 좀 비빌게요.
돌 그만 맞아요.
노실 좀 올려드리죠.
혼돈 패턴.
네. 아, 씨.
오케이.
즉사기.
오케이, 가운데로.
이게 죽어?
일로와, 일로와. 어디가, 어디가?
어디, 얘 어디가?
홈프로스트야. 어디 가면 안 된다.
혼돈 패턴.
돌
돌 컷.
오.
아이고, 그거 뭐야.
게이지 딱 좋습니다. 극딜 쿨 채우고. 고.
이번에 저 육차 없어서 다른 분이 써줘야 돼요, 이 패에서. 지금 육 차 누구누구 있어요?
듀분 있어요.
있어요. 카이저 있어요.
누가 딱 쓸지 정하고 넘어가죠.
이거, 이거 육 차 약한, 약한 직업이 뭐지?
어? 어?
일단 육 차 있는 분 누구누구 있으세요?
키네 있고.
카이저, 카이저.
키네 카이저.
카이, 카이, 키네 카이저면 제가 써야겠는데요. 듀블? 듀블도 괜찮고.
키네 카이저는 안 됨. 다른 분.
어, 지브리 쓰죠 그럼.
제가 제가 쓸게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극딜을 다 도셨나요?
네.
네, 저
네, 돌았습니다.
네, 돌았습니다.
넘어갈게요.
네.
음.
실수했다.
더는 아무도 방해할 수 없어.
여기에서 이걸 쓰고
어떠냐?
Good.
음, 좋았다.
프레이 돌면 얘기해주세요.
네.
이거 미리 스위칭 했으니까.
저도요. <clears throat>
어, 프레이로 딜할 때 혼돈은 혼돈에서 딜하고 저기 저기 뭐냐. 한, 한 칸당 두 명 이상 되면은 딜 좀 덜 들어가는 거 아시나요? 그래서 한 칸에, 한 칸에 두 명씩 있는 게 좋아요.
네. 지금 그대로 유지만.
네.
어, 군기 좀 올려놓을게요.
아니에요. 돌, 돌, 돌.
빨실, 빨실 맞아야 됨.
또
돌, 돌.
혼돈 터져, 혼돈 터져.
맞을게요.
아이고.
어어.
아, 돌. 아, 까비.
아이고.
어? 아이고, 뭐야.
아니, 그대로 해봐요, 일단. 카링 어디 갔어?
카링 왼쪽에 있음.
공기 빠져야겠네요, 이러면.
아.
카링 너무 멀다.
아이고.
공기 좀 채워야 될 것 같아요.
팔 초 남았음.
네.
삼 데카 남았네.
어후.
돌았어요.
네, 가운데서 쓸게요.
네.
돌았나요, 다들?
네, 돌았어요.
가운데서 캘게요. 아니, 다 왼쪽에 있지 말고 저기 도, 도울 안 가?
돌 어차피 터져서 상관없어요.
상관없어요.
최대 출력이다. 어떠냐? 꽤 무거울 거다. 차지.
응?
아.
그 동기 빠지세요?
한번 안 죽고 버티면 할 수 있나?
아예 안 죽어야 돼요. 그러면.
오케이. 일 분만, 일 분만 버티죠.
네.
그럼 가운데서 힐 받으면서 살면 되는 거 아님?
맞아요. 공기, 게이지 확인하세요.
동기 좀 줄게요.
공기 좀 와 있어요.
돌컷 가운데로 몰아주세요, 카린.
아 씨.
아이고, 일 데카.
엘데카.
이십 초만 버텨요, 이십 초만.
네.
혼돈 컷.
오케이.
데카 관리하고.
이십 초 맞춰서 쓸게요. 그때.
어? 오 깜짝.
그냥 가운데서 저희 힐 받으면서 살죠.
카링 즉사기가.
아직 안 나와요.
어, 육 차, 육 차 쓸게요.
찍는 것만 조심하고.
지금 쓸게요. <clears throat>
네.
네.
때리죠. 프레이는 지금 쿨이라서 그냥 때리면 돼.
카린 피 좀 까고.
공기 터트리면 될 것 같은데.
네, 터졌어요.
나이스.
고고고고고고. 카린.
어, 프레이 올렸. 잠깐만.
나이스.
나이스!
나이스.
오케이. 오, 뭐야.
진짜 딜찍는다.
이건 진짜 <laughs>
<laughs> 진짜 딜 찐이다. <laughs> 나이스.
예상했거든. Good good.
<laughs>
어 근데 마지막에 다들 잘 버텼네요. 나이스.
제가 풀듬에 어빌도 있으니까 제가 갈게요.
이거 혹시 드랍 제일 높으신 분 저.
저 삼백십 몇 나올 텐데.
어.
와, 삼백십.
서비스.
맞아요. 전 낮아서.
와 백십칠? 너무 높다.
제가 까면 되나요?
제가 갈게요.
이거 혹시 소울 조각도 때문에 스위칭 해야 되나요 이거?
오케이.
네네.
네, 해야 돼요.
지금 삼백십일, 왜 삼백십일이지? 매드 매드 매. 피씨방이신 분 없잖아. 삼백십칠 됐다. 제발.
저.
아, 소주 잡고.
다 스위칭 하셨죠?
네.
갑니다.
잠시만요. 네.
이야.
드디어 깼다.
지리네.
음. 가비.
블링크 할까요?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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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죠. 하나, 둘, 셋.
뿅.
아,
오.
와,
고생하셨습니다.
처음에.
우와, 나 일 등인 줄 알았는데.
와 이걸? <laughs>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려요.
어.
축하드립.
고생하셨습니다.